자, Q and A 답변 이 탄. 우선은 장거리 훈련법에서 스트로크를 줄이는 훈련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라는 답변에 제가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훈련을 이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스트로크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한 번 돌릴 때 나가는 거리가 길어진다는 뜻인데요. 이거는 훈련을 통해서 점차적으로 스트로크 숫자를 줄여주고 그 스트로크 숫자가 적을수록 체력 분배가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십 미터를 정해놓고 오십 미터짜리 뭐 두 개씩 네 세트, 여덟 개죠. 또는 오십 미터짜리 네 개씩 네 세트. 이게 너무 힘들다 하면은 이십오 미터로 끊어서 이십오짜리 네 개, 네 세트. 이런 식으로 똑같은 숫자를 반복해서 잡아줍니다. 이거는 퍼센테이지인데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점점 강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십오짜리 네 개, 네 세트 똑같이 오십짜리 두 개, 네 세트, 오십짜리 네 개, 네 세트. 같은 숫자에 같은 미터를 영법을 퍼센테이지를 올려서 점점점 연습해주는 훈련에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 출발을 해서 dolphin kick 차는 숫자는 늘 항상 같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퍼센테이지마다 육십 퍼센트는 정말 편안하게 하는 수영인데요. 이때 스트로크를 첫 번째에서 제일 힘이 안 들어가서 숫자를 세주시고 변동이 없이 이 스트로크 숫자를 똑같이 맞춰주셔야 돼요. 육십 퍼센트에 만약에 내가 이십오 미터에 열다섯 번을 돌렸다, 첫 번째 거에. 그러면 이 네 개가 육십 퍼센트 네 개는 똑같은 스트로크 숫자를 돌려서 꼭 도착을 해야 합니다. 같은 dolphin kick 숫자와 같은 스트로크 숫자를 계속 유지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일반인 분들은 체력이 조금씩 떨어질수록 한 번 스트로크 할 때마다 나가는 거리가 짧아지게 되므로 숫자가 점점 점점 늘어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그러지 말고 처음에 이 퍼센테이지 수영을 편안하게 너무 강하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 스트로크 유지하는 그런 훈련을 먼저 해줍니다. 근데 이게 됐다. 그럼 다음 퍼센테이지 칠십 퍼센트를 똑같이 하는데요. 너무 천천히 하시던 스트로크보다 오히려 더 줄 수도 있고요. 하나, 두 개 더 늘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숫자를 첫 번째 거 한 단계보다 똑같이 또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로 늘었다 하면 열여섯 개를 네 개 유지해주는, 팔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가 됐을 때는 스트로크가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마음이 급해지기 때문에. 이랬을 때는 칠십 퍼센트에서 한 개 또는 두 개 이상 늘어나지 않도록 정말 킥을 강하게 찬다든지 한 번 밀 때 쓰는 힘을 세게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늘어나지 않는 숫자로 또 똑같이 첫 번째 이십오 미터에서 나왔던 스트로크를 네 번째 것까지 똑같이 유지해주는 훈련을 들어가셔야 돼요. 구십 퍼센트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백 퍼센트 했을 때도 너무 스트로크가 많이 늘어나지 않도록 마지막 하나를 강하게 해주시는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훈련을 많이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스트로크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 내가 gliding을 쓰는 방법도 또 한 번 쓸 때 나가는 거리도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럴수록 장거리 수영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이 훈련을 꾸준히 해서 나중에는 그냥 팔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 계속 힘든 인터벌 훈련을 했을 때도 스트로크 숫자가 너무 변동이 없는 상태를 만들어주시는 것이 장거리 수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포인트 첫 번째, 출발할 때 훈련할 때마다 dolphin kick 숫자 똑같이 제한하기. 그리고 출발할 때는 dolphin kick을 여섯 번 차더라도 만약에 사백 미터를 하게 된다면 나머지 턴에 대한 dolphin kick 숫자는 홀드 똑같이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퍼센테이지를 올리면서 스트로크 숫자를 유지하는 훈련을 반복적으로 해주신다면 스트로크 숫자도 줄어들고 거기 안에서 이제 페이스 훈련까지 자연스럽게 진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영법적인 부분이 아니고 이제 기록을 단축하기 위해서, 그리고 페이스 훈련이나 다른 종목에 대한 습득을 하기 위해서는 훈련이 자연스럽게 따라줘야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훈련법도 많이 해볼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